안녕하세요, 여행수첩입니다. 자, <laughs> 지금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국제 아웃도어 캠핑 레포츠 페스티벌, 예, 고카프에 와 있습니다. 인천 송도고요. 예, 어제부터 시작했는데 내일까지 아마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좋아하시는 캠핑 용품도 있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미니 화로대가 굉장히 유행인데 이런 식으로, 예, 미니 화로대도 나와 있습니다. 어, 굉장히 고가죠. 여기는 이동식 변기.
팬츠예요? 모기 패치도 있어요?
아,
<laughs> 얼굴 나와도 돼요?
어, 상관없습니다.
<laughs> 예.
뭐, 뭐, 죄진 것도 없는데, 뭐.
<laughs>
자, 저희 패치는 지금 요게 많이 나가는 건데, 모기, 진드기, 벌레 못 오게 하는 패치이고, 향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되세요.
예, 설명해주세요. 예, 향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 멋지네요. 자, 다양한 캠핑 용품 보시죠. 텐트. 예. 뭔가 있어 보이죠? 예, 고가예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근데 굉장히 커요. 어우, 멋지네요. 텐트 멋지죠? 예, 요렇게 다양한 텐트들 요렇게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아직 오전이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이너 텐트도 요렇게 침실 공간으로, 예, 꾸며놨어요. 그렇죠? 예, 굉장히 넓어요. 이런 이너 텐트 공간도 있고요. 예, 위에도 전부 다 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화목난로. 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요렇게 화목난로 요렇게 피워놓고, 예, 한겨울 차박돼요. 아, 차박이 아니고 이거는 한겨울 캠핑 돼요. 그쵸? 공간 굉장히 넓어요. 방으로 치면 뭐 중간방, 작은 방 그 정도 사이즈 나오거든요. 예, 이 정도 사이즈의 텐트입니다. 캠베어. 예, 비싸겠죠? 가격대 볼까요? 아, 역시 비싸요. 자, 비싼 만큼 비싼 값어치를 하는 게 캠핑 용품이죠. <laughs> 자, 열었습니다. 이런 형태의, 예, 난로도 있고요. 자, 이거는 자, 텐트에 가족용 텐트, 사 인용 가족, 예, 아기들하고 오목조목 모여서 이런 식으로, 예, 텐트 쳐놓고 잘 수 있어요. 이동용 <laughs> 의자로도 쓸 수 있고, 자, 오, 예쁘네요. 예, 짐도 옮길 수도 있는 이런 게 있어요. 두 명 앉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자, 가격 얼마냐? 자, 가격 보세요. 이십이만 오천 원.
도킹 텐트예요. 예. 이런 식으로, 예, 포터에 실을 수 있는 캠핑 박스예요. 오, 멋지죠? 예, 멋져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안에 한번 볼까요? 전자레인지, 냉장고, 뭐 다 있어요. 예. 파워뱅크는 저쪽에 안에 있고요. 공간이 좁지만 충분히, 예, 티비도 있고, 예, 위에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가격은 얼마냐? 천육백팔십만 원. 파워뱅크는 여기 몇 짜리 들어가요?
여기는 이백삼십하고 육백짜리는 들어갈 수 있어요.
외부에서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네요. 가격 비싸죠? 예. 차박. <laughs> 오, 안에 멋지죠? 예, 멋져요. <laughs> 이렇게, 예, 뭔가 미래 느낌이 살짝 나면서, 그쵸? 예. 조명을 활용해서 입체감을 줬고요. 이런 식으로 사이드를 꾸몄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예, 수전도 있고 다 있어요. 예, 위쪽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멋지죠? 수납 공간 여기 짠! 이걸 가운데를 드러내면, 예, 이렇게 양쪽으로 앉을 수도 있고요. 예. 자, 이쪽에는 또 이렇게 불이 져서, 예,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이 옵션은 차량 가격 빼고 가격이 이천팔백만 원. 멋지죠? 예, <laughs> 참조하세요. 카니발 차량입니다.
와, 여기서 누워가지고 딱 저게 저게 되나 보다.
예. 으리으리하죠? 예.
누워가지고 딱.
이 열, 삼 열 시트를 활용해서 이걸 침대로 쓸 수 있게끔, 네, 이런 식으로 해뒀습니다. 예, 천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큰 티비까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리막까지, 햇빛 가리막까지 되어 있고요. 스타리아가 대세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안에서 실내에서 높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꾸며놨네요. 얘도 얼마냐면 이천팔백만 원. 보이시죠? <laughs> 전자레인지, 수납장 이런 거 다 있고요. 예, 스무살이 열리고, 자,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예, 전원도 저런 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예. 요렇게 세팅하는데 차값 빼고 이천팔백만 원. 멋지죠? 이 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안에 제가 올라가지는 못하는데, 예, 이런 식으로 이 층 오픈해서, 자, 티비, 수전까지 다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자, 뒤에도 이렇게, 예, 보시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옵션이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멋지네요. 예, 요런 거 하나 있으면 뭐 캠핑하는데 엄청나게 좋겠죠? 자, 트레일러입니다. 이렇게 밖에서 물을 공급해서 음식도 하시고요. 예. 요렇게 커요. 예, 트레일러가 꽤 커요. 예. 밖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 아래 파워뱅크 보이죠? 음, 이백십 에이에이치 정도 보이네요. 음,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요. 자, 각종 수납장이 있고요. 아, 이렇게 아기 침대가 나, 아기 침대. 싱크. 그 다음에 여기는 샤워부스. 예, 이렇게 돼 있고 잠잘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수납장, 환풍구. 스타리아 너구리 캠핑카 런칭 칠천오백구십삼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이 열은 살렸어요. 이 열은 살렸고, 자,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오픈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꾸며놨네요. 예, 세미 캠핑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옆에 파워뱅크 사백팔십 암페어짜리 들어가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라쿤씨 오천이백만 원 정도, 오천이백오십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오, 멋져요. 예. 이 열은 뒤로 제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침실 공간을 만들었어요. 예, 얘도 파워뱅크랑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트레일러예요. 예, 트레일러인데 확장을 해서 아이들, 예, 침실 공간 만들고, 자, 내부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침실 공간이 두 개네요. 저쪽 편에 하나 있고, 자, 이쪽 편에 하나 있고, 저 중간에 요런, 어, 음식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예, 테이블 이렇게 사 인 가족이 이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뱅크 여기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레일러. 자, 여기도 트레일러예요. 예, 트레일러로 되어 있고, 이런 모양으로 확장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외부에서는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 있고요. 자, 외부에서 이렇게 좀 캠핑 느낌을 물씬 느끼면서 캠핑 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가격이 비싸죠? 예, 에어컨도 있고, 침실 공간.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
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죠. 예, 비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예, 여기도 예쁘게 개조를 했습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쓸, 쓸 수도 있고, 아, 침대로 쓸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공간 이렇게 확장했죠. 예, 이렇게, 어, 확장을 해놓고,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더 넓게
일열 시트가 뒤로 돌아가 있고요. 해놨네요. 예.
근데 이게 고기를 와, 와, 그게 스타일리스트 아니야?
밴을 개조해서 만든 차량입니다. 밑에, 예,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예. 침대로도 쓰고, 예, 테이블로도 쓸 수 있는, 예, 그런 아이예요. 천장 에어컨까지 달렸고요. 고급스럽죠. 솔라티, 예, 구천팔백오십만 원. 어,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내부 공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뭐, 예, 차고가 높아서, 예, 천장 에어컨, 예, 이런 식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한 일억 원 정도 됩니다. 요즘 에어를 활용해서 이렇게 텐트를 치는 경우 많이 보셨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상품들이 많습니다. 아주 커요. 예, 한 뭐 십 인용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주 큽니다. 보이시죠? 사람 대비. 예, 이 정도로 사이즈가 커요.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전동 의자예요. 얘를 눕혔다가 세웠다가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었어요. 아주 널찍하죠. 이 인이 쓴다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서, 예, 올렸다 세웠다 할 수 있고, 예, 공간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발판까지도 다 있고요. 일 열까지 발판이 이렇게 있어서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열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죠. 예, 일 열은 일 열대로 쓰고, 캠핑할 때는 이런 식으로, 예. 천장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뒷공간도 이런 식으로.
어, 루프탑을 달아서 공간을 굉장히 넓게 이렇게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 아주 좋아 보여요. 굉장히 실용적으로 보이죠? 예, 멋지네요. 얘를 펼쳐서, 예, 야외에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예, 그런 식으로 해뒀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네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중이라서, 예, 쓰기 편할 것 같아요. 뜨거운 거 없고. 요거 네 개 만 사천 원인데, 어, 현가로 주니까 사장님이 만 이천 원에 해주시더라고요. 예, 사이즈 딱 좋고, 예, 요거 네 개 샀습니다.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맥주. <laughs> 이거 스파클링 맥주라고 해서, 예, 천 원에 이벤트 행사하길래 요거 네 개 사왔고, 요거는 사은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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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사은품. 요거는 또 샀어요. 숟가락 하나 천 원씩. 예, 요렇게, 어, 득템을 하고 왔습니다. 뺑뺑이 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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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어. 오, 잘하네. 뺑뺑이 들고, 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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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치. 오, 잘하네. 어, 오치, 오치, 어허, 오치.